안녕하세요. 간밤에 있었던 이슈들을 정리해드리는 일 분 코인뉴스입니다. 금일 오전 아홉 시를 기준으로 비트코인은 육만 사천이백 달러대에서 마감했습니다. 도미넌스는 비트코인 오십칠 점 오 퍼센트, 이더리움 십사 점 오 퍼센트, 알트코인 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미증시 삼 대 지수는 S&P 오백 영 점 일사 퍼센트, 나스닥 영 점 오육 퍼센트, 다우지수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 S&P 오백 지수는 최고치를 갱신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전날 대비 오 포인트 상승한 오십구를 기록하면서 중립 단계에서 탐욕 단계로 전환됐습니다. 어제 있었던 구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구십팔 점 칠로 하락하면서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약화되었고 비트코인 가격도 잠시 후퇴했습니다. 그러나 연준의 십일월 금리가 오십 포인트 인하한다는 기대감이 상승하면서 위험자산들이 반등하였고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 금리 인하 가능성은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일 퍼센트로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팔월 미국 엠투 통화 공급 증가 소식도 비트코인 반등에 힘을 보탰습니다. 하지만 코인데스크는 비트코인 가격이 아직 뚜렷한 상승 돌파를 하지 않았다고 분석했고, 유명 애널리스트는 비트코인이 육십오 케이를 넘겨야 리스크온을 선언할 상황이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 마치겠습니다.